안녕하세요. 오버워치 하는 남자 갑돌이입니다. 십이월 십삼일부터 이천십칠 년 환상의 겨울나라 이벤트가 시작합니다. 그에 맞이해서 갑돌이 스킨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 바꾸는 것도 꽤 오래 걸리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스킨 테마는 환상의 겨울나라에 맞춰서 크리스마스와 눈 컨셉으로 하-, 하겠습니다. 테마 색깔은 red, white, gold로 하-, 할, 할게요. 자, 서론이 길었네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디바. 디바. 디바 스킨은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쁜 게 너무 많은데 그래도 테마에 맞는 거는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 하얀 토끼, 하얀 토끼 스킨을 이번에 한번 껴보려고 하-, 껴볼게요. 여러분들은 어떤, 여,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스킨을 해보시겠어요? 자, 다음은 겐지 가볼게요. 겐지는, 겐지도 이쁜 스킨은 많은 것 같아요. 이쁜 스킨들이, 기본 스킨들도 다 이쁘고, 이 에픽 스킨들이라고 하죠. 이 보라색 스킨들도 되게 이쁜 게 많고요. 그런데 일단은 크리스마스와 눈이라는 컨셉에 좀 맞추고 싶은데, 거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크롬 겐지, 크롬 겐지, 그 다음에 니온 겐지, 그 다음에 유목민, 요 중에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, 그래도 레드와 화이트라는 테마에 맞춰서 저는 니온 겐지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. 물론 크롬이랑 유목민도 테마에는 맞긴 한데, 그래도 하얀 눈 위를 폴짝폴짝 뛰어내리 다니는 걸 상상한다면 니온 겐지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둠피스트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킨이 너무 없어요. 기본 스킨 정도, 거의 기본 스킨에 요 에픽 스킨밖에 없는데, 그래도 테마에 그나마 좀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게 레드와 그나마 가까운 해질녘을 선택해 볼게요. 라인하르트. 라인하르트도 제가 쭉 보는데 딱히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스킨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이런 것, 이런 스킨은 제가 지금 보여주기진 않고요. 그 다음에 딱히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스킨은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그나마 조금 테마색인 골드랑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라이언 하르트를 선택해 볼게요. 로드호그, 우리 돼지 로드호그. 로드호그는 음, 로드호그는 뭘 할까 생각해 봤는데 이 누더기도 테마에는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쁜 것 같고 하얀색의 레드 딱 들어가서 이쁜 것 같은데, 그래도 제 이 루돌프가 아마 크리스마스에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루돌프 스킨을 장착해 볼게요. 그 다음에 루시우. 루시우는 다른 거 없이 우주개구리랑 황금개구리가 있는데, 어, 작년 크리스마스 스킨도 스킨으로 루시우 이 스킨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안데스 산맥 스킨을 선택을 해볼게요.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니까. 그 다음에 리퍼. 리퍼도 작년 크리스마스 스킨이 있긴 한데, 헐, 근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랑은 좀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물론 블리자드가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주긴 했는데 아마 눈송이를 좀 형상화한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눈송이 하나를 형상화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이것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엘 블랑코 요 스킨이랑 그 다음 요 스킨이 제가 그 눈이랑은 좀 더 잘 어울리는 스킨 같아서 고민을 하다가 엘 블랑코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. 골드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있으니까 제가 요걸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. 크리스마스에 어울리게.
그 다음에 맥크리. 맥크리도 제가 쭉 보면은 요 하얀 모자라는 스킨이 원래 테마에는 잘 어울리는데 그래도 요 스크루지가 작년에 그 크리스마스 스킨으로 나왔고 또 눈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. 눈이, 눈이 이렇게 쌓인 캐릭터가 별로 없는데 요 눈, 그래서 눈이랑 컨셉이 조금 더 와닿는 것 같아서 스크루지 스킨을 끼워줄게요. 그리고 다음 메르시. 메르시, 한 우리 이쁜 메르시. 메르시도 제가 고민을 좀 한 게 테마 자체만 봤고 눈이라는 거에서 자체를 봤을 때는 시그룬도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런데 왠지 그냥 이게 더 끌리네요. 이게 더 이쁜 것 같고, 그래서 승리의 여신 스킨을 장착해 볼게요. 다음 메이. 메이가 이번 환상의 겨울 주인공인 건 아시죠? 메이는 메리 크리스마스 스킨도 있고, 그 다음에 예티 사냥꾼 스킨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창어 스킨도 크리스마스 테마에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거 세 개 중에 좀 고민을 해보다 그래도 메이 크리스마스 스킨이 요게 솔직히 작년에 처음 나왔을 때 욕 많이 먹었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천 원짜리 골드인데 색깔 놀이만 한 것 같다고 해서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그래 스킨충인 저는 버려, 또 버려지는 스킨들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메이 스킨을 이번에 장착을 해볼게요. 아, 근데 예티 사냥꾼도 좀 끌리긴 하는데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메이 스킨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지나면 예티 사냥꾼으로 선택해서 해야 되겠네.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 스킨을 장착해 볼게요.
그래도 요, 요게 그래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고 좀 좋은 것 같아요. 기간 한정 스킨 메이까지 했죠. 그 다음 모이라. 이 신캐 모이라도 아직 제가 스킨이 별로 없어요. 스킨들이 별로 없고 제가 지금 열심히 스킨을 까고 있는데 자꾸 나오는 것만 나오고 안 나온 것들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보여주는 스킨이 없, 없는데, 그래서 그나마 좀 레드와 가까운 기본 스킨 중에서 레드와 가까운 작년 스킨을 선택해 볼게요. 개인적으로 창백이 있었으면은 또 좋을 뻔했는데, 창백, 창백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창백 하시면 더 좋을, 크리스마스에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, 눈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네, 바스티온이, 이 바스티온이 음, 진짜 크리스마스에는 어울리는 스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바스티온은 마땅히 좀 생각나는 스킨이 없는데 올해에 바스티온 관련된 스킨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이게 레드라는 테마에는 잘 어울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랑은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고요. 좀 보다가 마땅한 게 없는데 크리스마스에 그나마 좀 잘 어울리는, 어울려 보이는 게 이 하얀색이네요. 요게 변신을 하면, 어, 요게 딱 짱박기도 눈이란 테마에 있어서 짱박기도 편할 것 같고 잘 보이지도 않겠네요. 요걸로 해볼게요. 요 스킨으로 장착. 그 다음에 솔저. 솔저는 이 불멸자 스킨이 레드라는 컨셉에 좀 잘 어울리긴 한데 크리스마스라는 컨셉에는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고민을 다른 스킨 중에서 좀 찾아보는데, 솔직히 저는 요 백골이라는 스킨이 나오면은 생각 안 하고 그냥 끼려고 했는데 요게 제가 지금 보유 중이 아니에요. 그래서 물론 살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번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그때 쓰기 위해서 좀 남겨놓고 이번에는 연기 스킨으로 좀 참아봅니다. 연기 스-, 요거 쓸데 없, 다른 데는 못 쓰니까 지금 한번 끼워볼게요. 빨간색도 있고 화이트도 있네요. 그리고 솜브라. 솜브라는 작년에 페퍼민트라고 너무 이쁜 스킨이 나왔어요. 가성비 진짜 저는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이 스킨 고민하지 않고 끼워볼게요. 그 다음에 시메트라. 시메트라도 보면은 요 스킨, 요것도 테마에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하얀색이고, 그 다음에 치파오 요것도 레드라는 컨셉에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눈 위에 돌아다니기는 좀 추워 보이니까, 원래는 제가 눈 위에 걸어다니는 게 너무 추우니까 요것도 생각해봤어요. 요것도 생각해봤는데 요건 테마에는 좀 안 맞는 것 같고, 요거, 요거 나왔으면 요거 꼈을 텐데 요게 좀 그나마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눈이랑 요게 없더라고. 아쉬워요. 그래서 지금 아니면 낄 일이 없을 것 같은 요 스킨을 제가 한번 장착해 볼게요. 심해까지 했고, 아나는 여러분들 이 스킨 아실지 모르겠는데 요 스킨이 되게 멋있지 않나요? 하얀색에 눈이랑도 잘 어울리고 하얀 흰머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스킨을 저는 지금 뭐 요런 것도 있긴 한데 요런 것도 있-, 요런 평상시에는 라면 요걸 하겠지만 그래도 테마에 맞춰서 요걸 장착해 볼게요. 요게 좀 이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오리사. 오리사도 정말 아무리 뒤져봐도 크리스마스 스킨에 어울리는 건 없더라고요. 정말 제가 이거 지금 다 보유하지 않은 것까지 보고 있는데 그나마 뭐 테마에 어울리면 요 정도 스킨인데 요것도 제가 갖고 있지 않고, 그래서 그냥 이번에 크리스마스 스킨으로 오리사 스킨 하나 나왔으면 하는 기대를 해보면서 일단은 레드에 좀 가깝다고 생각하는 일출 스킨을 사용해 볼게요. 그리고 위도우메이커. 위도우메이커는 여기 보면 겨울이라는 스킨도 있는데 요건 제가 보유 중이지도 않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은 요 스킨이 있어요. 요 스킨이 진짜 이 하얀색으로 해가지고 잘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요 스킨으로 장착을 할게요. 그리고 윈스턴.
이번 환상의 나라의 또 다른 주인공이 윈스턴이잖아요. 그 예티 사냥꾼과 예티의 싸움, 메이와 윈스턴의 싸움이 있죠. 기다리고 있죠. 그걸 위해서라도 요즘엔 이번엔 고민 없이 예티를 장착해봅니다. 여기도 나오죠. 겨울의 날에 전리품에서 획득할 수 있다고. 진짜로 잘 나온 것 같아. 퀄리티 쩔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티 스킨을 많이 사용 좀 하라고 블리자드가 이번에 아케이드에 윈스턴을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블리자드, 저는 블리자드를 좋아하니까 블, 어, 어, 이거 딸랑딸랑거리네 이게. 몰랐어. 그래서 블리자드를 생각해서 이번에 예티를 픽, 픽을 해줄게요. 자리야. 자리야는 작년에 봄, 여기 작년에 스킨이 있어요. 요 스킨이 무기도 핑크색이어서 좀 이쁘긴 한, 핑크핑크해서 이쁘긴 한데, 그래도 요것보다는 눈이라는 컨셉에는 요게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는. 그래서 요거를 장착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정크랫이죠. 정크랫은 지금 있는 게 아무, 그나마 좀 눈이라는 컨셉에 맞기는 하니까, 요게, 요것도 레드라는 컨셉에는 맞긴 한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라는 거는 잘 안 어울리니까 그냥, 그냥 어, 눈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요걸로 사용할게요. 그리고 제냐타. 제냐타는 뭐 다른 고민 있겠습니까? 제가 이 순간을 위해서 지금 아끼고 아꼈습니다. 요 호두까기 스킨 고민 없이 장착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토르비욘. 토르비욘도 고, 뭐 있겠습니까? 고민하지 말고 요 산타비욘, 작년에 너무 인기 끌었던 산타비욘 이번에 장착해 봅니다. 그리고 트레이서. 트레이서를 트레이서도 고민하지 말고 이때 아니, 이쁜 스킨 진짜 많은데 그래도 이때 아니면 못 사용 못할 스킨들이죠. 너무 이쁜 스킨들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런 이것도 너무 이쁘고 이것도 너무 이쁘고, 어 그냥 그냥 스킨, 이거, 어 이것도 화이트라는 입장에서 너무 테마에는 잘 맞긴 한데 그래도 산타 요정 요거 요, 요 크리스마스 때 아니면 못할 테니까 요걸 사용해 볼게요.
그리고 파라. 파라는 고민하지 말고 요 스킨, 요것도 눈을 형상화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쁜 것 같고, 한조. 한조도 원래 제 개인적인 욕심이었으면 요 늑대 스킨이 있었으면은, 특히 요 아, 오카미 스킨 있었으면은 진짜 눈이란 테마랑 잘 어울리고 좋았을 텐데 제가 여기 없더라고요. 너무 아쉬워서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요 구름 스킨 있잖아요. 요걸로 일단 만족을 하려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끝내볼게요. 매번 느끼는 거지만 영웅 스킨 변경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최대한 지루 말투나 이런 거에서부터 지루하지 않게 하려고 좀 노력은 하는데, 그래도 듣는 분들도 지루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긴 시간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스킨 변경 때 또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 모두 안녕.